적진 확인. 적을 발견했습니다. 적을 발견했습니다. 진군을 확인했습니다. 적을 확인했습니다. 적을 발견했습니다. 적의 진군을 확인했습니다. 확인. 적의 진군을 확인했습니다. 적을 발견했습니다.
부르셨습니까? 부르셨습니까?
적을 발견했습니다. 적의 적진 확인했습니다. 자세를 꽉 잡아라. 적의 진군을 확인했습니다.
공격하라!
적의 진군을 확인했습니다. 적을 발견했습니다.
자세를 꽉 잡아라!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명 받았습니다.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적의 진군을 확인했습니다.
돌격하라!
버텨라!
공격하라!
물러서지 마!
적진 확인! 적진 확인! 적진 확인! 확인!
적을 발견했습니다.
자세를 꽉 잡아라!
공격하라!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저놈들의 수급을 따라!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부르셨습니까? 부르셨습니까?
돌격하라!
물러서지 마!
버텨라!
공격하라! 수급을 따라! 자세를 꽉 잡아라! 공격하라! 진을 깨라! 버텨라! 북부로! 달려라! 공격하라! 저놈들의 수급을 따라! 적의 진군을 확인했습니다. 서둘러라! 버텨라! 돌격하라! 적의 진군을 확인했습니다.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공격하라! 뛰어라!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명령대로 수급을 따라!
물러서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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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서지 마!
적의 진군을 확인했습니다.
공격하라! 명 받았습니다.
적의 진군을 확인했습니다. 닥치는 대로 죽여라! 적진 확인했습니다. 적의 진군을 확인했습니다. 적을 발견했습니다.
적의 진군을 확인했습니다. 공격하라! 저놈들의 수급을 따라! 명령 진을 깨라!
물러서지 마!
알겠습니다. 돌격하라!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닥치는 대로 죽여라!
물러서지 마!
적을 발견했습니다. 적의 진군을
물러서지 마!
알겠습니다. 돌격하라!
Our men are running from the battlefield!
명 받았습니다.
물러서지 마!
버틸 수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진을 깨라! 명 받았습니다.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명령 진을 깨라!
물러서지 마!
알겠습니다.
물러서지 마!
돌격하라!
물러서지 마!
Our men are running from the battlefield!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Shameful display!
부르셨습니까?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공격하라! 놈들의 수급을 따라!
물러서지 마!
자세를 꽉 잡아라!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부르셨습니까?
물러서지 마!
적을 발견했습니다.
물러서지 마!
진을 깨라! 저놈들의 수급을 따라! 진을 깨라!
명 받았습니다.
명령대로
수급을 따라!
해산. 돌격하라!
물러서지 마!
돌격하라! 받았습니다. 해산. 명령대로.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해산.
물러서지 마!
공격하라!
물러서지 마!
돌격하라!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뛰어라! 서둘러라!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Same for this place!
부르셨습니까? 속보로! 부르셨습니까? 적진 확인! 뛰어라!
서둘러라!